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그리스도인이 자신을 둘러싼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된 사람들과 어떻게 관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인생을 살게 되면 피할 수 없는 만남, 좋은 만남도 있지만 내게 고통을 주는 그 만남에 대해서 어떻게 다뤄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이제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국가 권력과의 관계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이 땅에 살면 피할 수 없는 관계인 거지요. 십삼 절 일 절 한번 보시지요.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니라. 논쟁이 아주 많았던 본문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 권세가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 헬라어로는 엑수시아이아라 그러는데요. 사도 바울이 몇 번 이 단어를 다른 서신에서도 썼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베소서에서 이 권세라는 말을 썼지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에 대한 것이다. 근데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서에서 이 권세라는 말을 썼을 때는 지금 로마서에서 쓰고 있는 권세와는 좀 결이 다른 것입니다. 에베소서에서는 하나님의 법에 대항하는 세력, 그 세력의 대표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에 나오는 이 권세, 엑수시아이 위에 있는 권세들은요, 국가 권력, 국가의 공식 대표자들을 얘기를 하는 거지요. 어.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 만나게 되는 교통순경부터 시작을 하여서 입법, 사법, 행정부의 수반에 이르기까지 나라를 다스리는 권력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지금의 국가 권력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저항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말씀입니다. 계속 그렇게 말씀하지요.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이 본문 말씀이 논쟁이 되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서신을 일 세기 로마가 국가 권력을 장악하고 있을 때 썼습니다. 더구나 악명 높은 네로가 로마 제국을 통치하던 때 이 서신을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썼어요. 그러니까 읽는 사람의 입장에서는요, 뭐야? 사도 바울이 지금 네로의 폭정을 정당화하는 그런 서신을 쓰고 있는 것이냐? 그것도 기독교를 박해하는 국가 권력을 옹호하는 듯한 서신을 쓰고 있는 것이냐? 그럴 리는 없다. 그럼 이건 뭐냐? 이 대목은 사도의 서신에 누군가가 다른 사람의 글을 슬쩍 끼워 놓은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해석은 사도 바울이 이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취지를 곡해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특정한 정권을 지지하느냐 대항하느냐 하는 말씀을 하는 게 아니에요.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이 말씀은 국가 권력의 일반적인 기능을 놓고 하는 말씀입니다. 특정한 정권을 놓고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 백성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구속자이시면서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은 만민을 사랑하십니다. 모든 피조물들을 살피시고 돌보세요.
하늘에 있는 새와 들에 있는 백합화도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 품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은 말할 것도 없고 아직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지 않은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살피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품 바깥에 있지만 세상에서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일컬어서 일반 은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국가를 사람들에게 왜 주시고 그 국가의 권력을 왜 허락하시는 것이냐? 하나님의 일반 은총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국민을 안전하게 살게 해주고 생명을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예요. 믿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서로를 조심하고 서로를 살피고 서로를 돌보지요. 그렇죠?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안중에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세상 속에서 안전하게 살며 생명을 보호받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만들어진 사람으로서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그런 어떤 장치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 장치가 뭐냐면 바로 국가예요. 그리고 국가가 만들어 놓은 어제도 말씀드렸던 법입니다. 그래서 이 국가가 선을 권장하고 악을 처벌을 합니다. 사회에서 정글같이 힘 있는 사람이 마음대로 하지 못하도록 국가가 사람을 보호해주고 안전하게 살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대표자가 누구입니까? 국가 권력자. 그러니까 이 국가 권력자들에게 복종하고 이들과 협력하는 것은 하나님의 질서에 순응하는 삶과 직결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것입니다. 지금 특정한 정권에 대한 호불호를 말씀하는 것이 아닌 거지요. 지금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이 기독교를 박해했던 네로의 시대에 쓰여졌다는 것은 우리가 잘 곱씹어 봐야 되는 영역입니다. 국가의 권력이 우리 기독교에게 우호적이냐 적대적이냐를 놓고 그 국가 권력이 정당하냐 아니냐를 먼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일반 은총의 영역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말씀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적어도 국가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질서가 아름답게 유지되도록 하는 것에 제일의 관심을 지금 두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절에도 보시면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사도 바울이 보는 권세관이죠. 질서를 유지하고 생명을 보호해주고 그러기 위해서 세워진 권력자들, 그 권력자들이 비록 하나님을 모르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이 기능을 잘 수행하고 있으면 이 권세자들을 거스리는 것은 하나님의 명을 거스리는 것이다. 삼 절에 보십시오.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지금 사도 바울이 권세자들, 권력자들에 대해서 어떤 확고한 전제를 갖고 있다는 것이 보이시지요? 권세자들은 거듭 말씀드립니다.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선을 보호하는 사람들이에요. 악을 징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하며 살 때는 이 권세자들은 두려움이 되지를 않습니다. 길을 잃었는데 교통순경을 만났습니다. 반갑지요? 그 교통순경에게 길을 묻습니다. 순경은 얼마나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겠습니까? 나를 이 순간은 보호해 주는 자예요. 반면에 강도짓을 하다가 만났습니다. 두렵지요? 왜입니까? 악을 행했기 때문이에요. 권력자는 이런 면에서 우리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 꼭 필요한 사람들이고, 우리가 이 경계를 넘어서게 됐을 때 이때 이 사람들은 두려워해야 될 사람들이 되는 것이다. 그런 면에서 정당하다는 것입니다. 재밌는 것은 사 절을 보시면 심지어 이 권력자들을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사 절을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하나님의 사역자, 디아코노스 투 테오, 하나님이 보낸 봉사자들이다. 이 원래 디아코노스라는 말은 교회에 있는 집사 혹은 교역자들을 명칭할 때 사도 바울이 썼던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의미를 확장하면 세상에 있는 권력자들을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교역자 내지 목회자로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회자가 교회의 영적 질서를 안전하게 유지하고 성도들의 영혼을 돌보며 그들의 영적인 생명을 보호하고 자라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권위자인 것처럼 권세자들도 사회에서 이와 같은 기능을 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오 절 보시면 복종하지 않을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니라. 귀한 말씀인데요. 안타깝게도 이 본문 말씀을 독재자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백인들이 흑인들 인종차별을 하고 백인들만을 국가의 국민이라 생각하면서 이 흑인들을 국민의 범주에서 완전히 배제시킬 때, 아파르트헤이트라 그랬습니다. 배제시키고 차별할 때, 이들의 생명을 함부로 대할 때 백인들이 교회에서 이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을 얼마나 많이 강조하면서 가르쳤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본문 말씀을 자신들을 정당화하는 데 사용을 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이용해서 악한 이데올로기로 사용을 한 것입니다. 말씀을 곡해한 거지요. 사도 바울이 여태까지 국가 권력과 권세자들에게 순종하라 라고 말씀할 때는 명료한 전제가 있었습니다. 이미 국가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선하게 지금 감당하고 있다. 국민의 안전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다. 생명을 보호해주고 있다. 정글의 법칙이 지배하지 않도록 선을 권장하고 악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응징하면서 공정하게 룰을 이끌어가고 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선하게 감당하는 국가고 권력자입니다. 그런데 만일 국민의 안전을 지켜주지도 않고 생명을 보호해주지도 않고 룰을 공정하게 적용하지도 않고 권력자 자신의 권력욕을 위해서 심지어는 생명을 앗아가고 그런 행태를 반복한다. 이 권력자들이 예수를 믿건 안 믿건 교인이건 아니건 이것은 이미 하나님의 종노릇, 하나님의 사역자 노릇을 하는 것을 스스로 포기한 것입니다. 육 절에 보시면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그랬는데 하나님의 일꾼 역할을 지금 하지를 않는 것이지요. 만일에 그렇다면 이 국가는, 이 권력은, 그리고 그것을 이끌어가는 권력자는 하나님 보시기에도 이미 정당성을 잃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권력에 대해서는 저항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십육 절에 보면 이런 행태를 취해요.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혔는데요. 로마 시민으로서 받아야 되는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한 가운데 일방적으로 폭력을 당하게 되고 깊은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이 풀려나고 나서 간수장에게 엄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꾸짖고 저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국가가 개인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고 공정하게 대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불공정하게 행동한 것 때문입니다. 미얀마에서 국민에게 총을 겨누고 생명을 앗아가는 권력자, 그 그리스도인들이 저항하는 것, 이것은 정당할 뿐만 아니라 이 말씀에 비춰봤을 때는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권력자에게 순종하고 그들이 국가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협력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부분을 정리해서 말씀을 하셨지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단순히 조세에 관한 부분뿐만이 아니고 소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를 신실하게 살피고 돌보고 교회에 순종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정당한 권력에 대해서 순종하며 협력하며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신 이 국가 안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가도록 함께 협력해야 하는 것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면서 정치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지요. 시민으로서 우리의 취향과 기호에 따라서 정당한 한 표를 우리가 행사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는 가운데서도 오늘 주시는 말씀 속에서 각자에게 적용하셔서 우리 이 나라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도하고 합당한 일꾼들 세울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